안녕하십니까. 네, 인터파크 랭킹쇼 제11화의 진행자 김대열입니다. 저희의 회의실 여러 군데 중에 또 한 군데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대표님 옆방이어서 굉장히 마음이 또 떨리고 <laughs> 6월 3주차에 가장 많이 사랑받았던 연극들 10위부터 1위까지 소개해드립니다. 10위 수상한 흥신소, 9위 연극 Q, 8위 킬미나우, 7위 글로리아, 6위 라이어 1탄, 5위 트루웨스트 리턴즈, 4위 쉬어 매드니스, 3위 햄릿, 2위 옥탑방 고양이, 대망의 1위는 카포네 트릴로지가 차지했습니다.
네가 카포네 조카를 죽였다는 거지?
예, 저 니코 아닙니다. 전 사람을 죽이지 않았어요. 저 여자랑 결혼해요. 전 회계사입니다. 회계사.
네, 오늘의 1위 작품 카포네 트릴로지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해 보겠습니다. 2015년에 한국 초연 당시에 전석 매진의 기록을 세웠던 대단한 작품이고 세 편의 극으로 구성된 옴니버스 연극이에요. 1920년대, 30년대, 40년대 이렇게 10년의 시간차를 두고 시카고에 있는 한 호텔에서 일어났던 사건들을 다루고 있는데 쇼걸, 마피아, 부패한 경찰 이런 캐릭터들이 나온대요. 어떤 느와르적인 냄새가 조금씩 나는 것 같죠? 쟁쟁한 배우들이 출연하는 만큼 어떤 연기력에 대해서도 의심의 여지가 없는 연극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얘기에 대해서는 이제 IM컬처의 정인석 프로듀서님과 전화 연결해서 깊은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카포네 트릴로지가 연극 랭킹 1위에 올랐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먼저 카포네 트릴로지, 영어긴 한데 제가 영어 울렁증이 있어서 뭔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무슨 뜻인가요?
네, 카포네는 우리가 잘 아는 미국의 갱의 두목인 알카포네의 카포네고요. 성은.
아,
그리고 트릴로지는 3부작이라는 뜻입니다. 카포네를 소재로 한 이야기에 세 가지 이야기가 있는 연극입니다.
네. 장르와 형식이 신선하다 이런 평가도 많이 받았어요.
카포네가 활약했던 한 호텔방, 그 호텔의 호텔방을 재현해 놓고 그 안에 관객들이 들어가서 함께 호흡하고, 호텔방 무대를 기준으로 양 옆에서 무대를 가운데 놓고 바라보는 형식이 좀 독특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천정까지 다 세트로 만들어서 다 밀폐되어 있는 공간 안에 들어간다는 점이 아마도 기존에 보셨던 공연들과는 많이 다르셨던 것 같아요.
이 세 편으로 구성되어 있고 예매도 세 편 다 따로 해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나만 봐도 무방하다 이렇게 적어주셨는데 실제로도 그런가요?
네네.
세 편 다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일단은 세 가지 이야기가 장르도 달라요. 공간은 같지만 이야기도 다르고, 코미디, 서스펜스, 그다음에 하드보일드 이렇게 세 가지 장르로 나눠져 있어서요.
네.
평소에 관객분들께서 본인이 좋아하시는, 코미디를 좋아하시는 코미디만 보셔도 좋고 그렇기는 한데, 보시고 재밌으시면 보실 계획이 없으셨다가도 궁금하셔서 다른 이야기도 보시는 것 같아요. 다 보시면 더 재밌겠죠? <laughs> 그 안에서 인물들이 이렇게 작은 접점들로 만났던, 교차했던 부분들도 있고, 호텔방 안에 공통적으로 있는 소품들도 있고요.
네. 네.
잘 찾아보시면 그 안에 대사들도 중복되면서 중의적으로 쓰이는 대사들도 있고, 찾아보시면 아주 어떻게 보면 작지만 어떻게 보면 되게 커다란 많은 연결고리들이 있습니다.
네.
오래전에 나왔던 대부라는 영화가 있었지만 그 대부를 비롯해서 많은 이야기들이 미국 마피아를 소재로 한 영화들이 상당히 많아서 우리한테는 조금은 친근한 것 같고요, 소재가.
네.
대신 형식적으로는 상당히 실험적이고 신선하고 어느 부분은 좀 예술적 도전을 했고, 이런 부분들이 합쳐지면서 쉽지만 또 새로운 두 가지가 복합되면서 여러분들한테 좀 사랑을 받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희 공연은 늘 좀 불편할 수도 있고 낯설 수도 있어요. 많은 분들이 기존에 보지 않았던 형식이라 그런 부분들을 조금은 좀 열린 마음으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당부를 좀 드리고 싶고요. 앞으로도 계속 이런 새로운 도전들을 할 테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때로는 많은 채찍질도 해주시고 격려도 해주시면서 저희 공연계에 또 다른 기여가 될 수 있도록 이런 실험들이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카포네 트릴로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 깊이 나눠봤는데요. 재밌게 보셨습니까? 마른 장마로 이어지고 있고요. 무더위 때문에 고생 많으시죠? 멀리 피서 계획을 세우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도심 내에 있는 가까운 공연장 찾으셔서 시원한 에어컨 바람도 맞으시고 또 배우들에게 몰입하면서 더위도 잊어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변함없이 여러 가지 댓글과 또 성원 보내주시기 바라면서 인터파크 랭킹쇼 다음 주에도 더 재밌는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